현상학적 체험 연구는 자신과 타인 사이에서 감지되는 섬세한 감정들, 이야기의 층위들, 낯설과 익숙함이 교차하는 지점들을 섬세하게 포착하는 시선이 담겨 있지요. 이러한 경험의 본질을 사유하려는 태도는 바로 현상학적 체험 연구의 핵심이지요. 단순히 분석하거나 분류하는 것이 아닌 그때 느꼈던 그 순간을 나의 감각으로 기록하는 방법. 그것이 바로 현상학에 기반한 체험 연구죠. 저는 현상학적 연구 방법을 사용하는 연구자이자 예술치료사예요. 예술치료의 전문성은 현상학적 체험 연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술치료는 내담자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와의 만남이 지닌 본질을 사유하려는 태도가 필요하며 예술치료사의 치료적 역량의 큰 기반이 되어 질적 연구, 현상학적 체험 연구란 무엇인가? 에 대하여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게요. 연구에는 크게 두 가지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질적 연구, 다른 하나는 양적 연구입니다. 둘 다 세상을 탐구하고 이해하려는 방법이지만 그 출발점과 과정, 목적이 달라요. 먼저 양적 연구는 주로 연역적 사고를 기반으로 합니다. 쉽게 말해 어떤 이론이나 가설을 먼저 세우고 그게 실제로 맞는지를 실험과 수치로 검증해가는 방식이고요. 큰 이론에서 출발해 구체적인 수치를 뽑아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조건에서 사람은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라는 가설을 세우고 실험이나 설문을 통해 그것이 얼마나 맞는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양적 연구는 얼마나, 몇 퍼센트인가? 라는 질문에 관심이 많고 통계나 숫자를 통해 전체 경향을 설명하려 합니다. 가설과 같은 이론에서 예측의 결과라는 작은 것, 즉 큰 것에서 작은 것으로 향하죠. 반면에 질적 연구, 특히 현상학적 연구는 귀납적 사고에 기반합니다. 이건 반대 방향입니다. 작은 것에서 시작해 점점 넓고 깊은 의미로 확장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즉, 한 사람의 경험, 하나의 이야기, 혹은 어떤 감정에서 출발해 그 안에 숨어 있는 모든 것에 두루 영향을 미칠 중요한 의미와 본질을 탐색하는 것이죠. 숫자보다는 이야기와 맥락, 그리고 느껴지는 감정과 의미 도출에 더 집중하려 합니다. 누군가의 경험이라는 작은 것에서 모든 것에 두루 영향을 미칠 중요한 의미와 본질을 찾아내어 새로운 가설과 같은 이론을 창출해내죠. 그래서 질적 연구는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향해요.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양적 연구는 숲 전체를 보고 나무의 수나 크기를 정확히 측정하려고 하는데, 반면 질적 연구는 씨앗 하나를 관찰하며 그 안에 담긴 숲의 가능성을 상상하지요. 양적 연구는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수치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목표라면, 질적 연구는 적은 수의 사례라도 깊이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느꼈을까?
그렇게 느낀 것의 본질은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던지고 그 안에서 삶의 본질적 감각과 의미를 끌어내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현상학적 체험 연구는 바로 이런 질적 연구를 대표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한 사람의 목소리, 한 번의 체험, 한순간의 감정 속에서 그 사람에게 세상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묻고 그 느낌과 해석을 따라가며 삶의 본질을 만나보려는 여정이죠. 다시 말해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모두의 마음을 이해하고자 하는 연구, 그것이 바로 현상학적 체험 연구입니다. 어떤 예술치료사가 되시겠습니까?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성장하실 수 있어요. 검사자는 모두를 규준으로 삼고 사람을 균일화하죠. 여러분은 어느 연구 영역에서 성장하고 싶으신가요? 과정의 현상을 본질적으로 이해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결과와 수치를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또한 우리는 어떠한 연구자의 태도로 일상을 살고 있었을까요? 양적은 어느새 얕아진 듯한 우리 삶에 팽배하게 스며 있지만 질적은 이 시대의 변화를 위해 노력하여 개척해야 할 비범하고 치료적인 접근이 아닐까요? 질적 연구의 키워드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무언가 치료적 향기가 날 거예요.
작은 이야기에서 시작해 큰 의미로 확장하는 연구. 수치보다 경험과 의미를 중시. 삶의 현장, 그 있는 그대로를 깊이 있게 이해하려는 시도. 그래서 왜, 어떻게? 에 집중. 대표적 접근 현상학, 근거이론, 내러티브 연구 등.
명칭부터 다르죠? 내담자를 양으로 만나실 겁니까? 질로 만날 것입니까? 세상 유일한 한 명의 내담자를 일반화하실 거예요? 아니면 귀 기울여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실 겁니까? 예술치료사의 전문성은 치료 과정을 중시하겠죠? 내담자를 보편적인 사람과 비교하실 겁니까? 내담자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것, 예술치료사에게 필요한 역량 아닐까요?
자, 그럼 질적 연구 중에서 현상학적 연구란 어떠한 것인지 더 느껴볼까요? 경험 그 자체에 귀 기울여 의미의 본질을 탐구하는 연구입니다. 현상학적 연구는 숫자가 아닌 사람의 살아있는 경험에 집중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보다 그 일이 나에게 어떻게 느껴졌는가를 묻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현상 아래에 숨은 의미의 본질을 그대로 드러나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Lived experience, 살아있는 경험. 본질 에센스. 의미의 탐색. 해석 이전의 느낌. 있는 그대로 보기. 말보다 먼저 온 느낌, 그 현상을 포착하기.
어떠세요? 치료적 태도가 지닌 향기가 물씬 풍기지 않나요? 그럼에도 아쉽지만 질적 연구를 예술치료 석사 논문의 연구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는 대학원은 많지 않습니다. 확인해 보려면 그 대학원 졸업생들의 논문들을 두루 살펴보면 됩니다. 이 점도 대학원 선택에서 고려해야 할 부분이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질적 연구와 양적 연구의 비교, 그리고 질적 연구의 현상학적 체험 연구가 지닌 예술치료와의 관련성을 짚어보았어요. 감사합니다.